아우, 나다.
결승 가서 바뀌었나?
아, 아!
어제 만나면 결승.
맞아요.
아니, 창. 아, 잘해.
나이스.
어제 갑자기
아씨. 집중해.
뭔가 한국 스매싱 연습 좀 하려고요.
아우.
네, 갑자기 기세가 바뀌었어.
아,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한번 끊으면 얼마나 좋아.
그리고 그 다음 경기가
아, 에이! 아, 끝까지 얘기 안 했어요. <laughs> 끝까지 얘기 안 했어요. 아, 예.
어제 축하해.
감사합니다.
네, 빨리 올라갈 거야. 빨리빨리 가.
<laughs>
집중하자.
아, 조금만 집중해. 천천히, 천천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우.
아마
따라가 좀 되지. 나이스! 여기 넣는 거, 아.
저게 약간 느낌인가 봐.
애들 약간 쫄려야지 잘하나?
와, 많이 따라왔다, 진짜 어떡해.
힘들어, 힘들어, 지금. 물 있어, 물 먹어, 저거. 저 물, 물이야, 물. 아, 내가 더. 아, 미치겠어, 미치겠어.
진짜. 쫄깃쫄깃해.
잘하네. 천천히 해. 아, 손에 땀이 지금, 아. 홍수야, 홍수. 에이, 가자!
화이팅! 이제 웃네, 이제 웃네.
<laughs> 나이스!
좋다.
그렇지, 그렇지!
마지막, 마지막.
<laughs>
상원이지.
어제 제 여기 파트너도 왼손잡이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인생이니까 쳐쳐 했는데 없어요. <laughs>
이거 이런 게 어려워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오른손잡이가
맞아요, 맞아요. 천천히 해. 나이스, 나이스! 와!